공중에서 벌어지는 두 차례 엔진 점화와 로켓 분리, 페어링과 더미 위성 분리까지 차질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완전히 독자적인 우리 기술입니다. 다만 더미 위성을 궤도에 안착시키는 것이 미완의 과제로 남았습니다. 하지만 발사체를 우주 칠백 킬로미터 고도까지 올려보낸 것만으로도 대단한 일이며 우주에 가까이 다가간 것입니다. 누리호 개발 프로젝트에 착수한 지 십이 년 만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한 걸음만 더 나아가면 됩니다. 오랜 시간 불굴의 도전 정신과 인내로 연구개발에 매진해온 항공우주연구원과 학계, 삼백 개가 넘는 국내 업체의 연구자, 노동자, 기업인들께 진심으로 존경과 격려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부족했던 부분을 점검해 보완한다면 내년 오월에 있을 두 번째 발사에서는 반드시 완벽한 성공을 거두게 될 것입니다. 조금만 더 힘을 내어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도 끝까지 변함없는 응원을 보내주실 것입니다. 오늘 발사 시험이 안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써주신 고흥 주민들과 군, 경찰에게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우주 발사체 기술은 국가과학기술력의 총집결체입니다. 기초과학부터 전기, 전자, 기계화학, 광학, 신소재까지 다양한 분야의 역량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일 톤 이상의 위성을 자력으로 쏘아 올릴 수 있는 나라가 아직 여섯 나라에 불과합니다. 먼저 개발한 나라들이 철통같이 지키고 있는 기술이기에 후발 국가들이 확보하기가 매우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해냈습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초정밀 고난도의 우주 발사체 기술을 우리 힘으로 개발해냈습니다. 두께는 이 점 오 밀리미터로 최대한 줄이면서 극저온의 산화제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탱크를 만들었고, 칠십오 톤의 추력을 내는 엔진 네 기가 하나의 삼백 톤급 엔진처럼 움직이는 clustering 기술도 확보했습니다. 누리호의 로켓 엔진은 높은 압력을 견디고 섭씨 삼천삼백 도의 화염과 영하 백팔십삼 도 극저온 속에서
대통령의 긴급.